미르 K스포츠 재단에 대한 내사를 했다고 하는데 내사를 하게 된 경위는 어떻게 되죠?
금년 한 4, 5월경에 미르 재단과 K스포츠 재단에 대한 그 첩보 보고가 있어서 그 내용을 검토해 본 바가 있습니다.
비사실은 좀 무엇이었나요?
들어온 첩보의 내용은 이런 거였습니다. 그 전경련 소속의 재벌 기업들로부터 몇백억씩 모금을 해서 재단 두 개를 만들었는데 거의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고, 모금 과정에 청와대 안종범 수석이 관여되어 있다 하는 내용이었습니다. 그 첩보만 보고 든 생각은 첫째는 이런 거였습니다. 이게 재벌 기업이 자발적으로 낸 것은 아닌 것 같다. 두 번째는 이게 안종범 수석의 영달이나 노후를 위해서 만든 것도 절대로 아닐 것이다. 세 번째는 도대체 이걸 만들어 놓고 나중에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그럴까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
그 우병우 전 수석의 비사실은 무엇이었나요? 검찰 기소를 앞두고 있는데.
민정수석 재직 당시의 비위였기 때문에 그 아들의 병역 특혜 부분하고 그 개인 그 가족기업이라고 하는 정강에서의 횡령건 두 건에 대해서 저희가 감찰을 진행했었습니다.